안녕하세요. 이리스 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 성공할 수 있을까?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 성공할 수 있을까? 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 오늘은 색깔이 6가지가 있습니다. 초록색, 분홍색, 빨간색, 하얀색, 보라색, 노란색 6가지의 색깔이 있으니 좋아하시는 색깔 한 가지를 먼저 선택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이 성공할 수 있을까? 입니다. 그럼 제가 먼저 메인 카드로 한 장씩을 뽑겠습니다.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 어떤 게 됐던 간에, 사업이던 개인이 생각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이 성공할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제가 메인 카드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먼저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의 메인 카드 한 장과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의 메인 카드, 하얀색을 선택하신 분의 카드와 빨간색, 분홍색, 초록색, 이제 메인 카드 한 장씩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그러면 현재 상황, 또 진행 과정, 또 결과, 그리고 해결 카드, 이 네 가지 카드를, 네 가지의 종류 카드를 한 장씩 뽑겠습니다. 그럼 먼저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의 현재 상황 카드 한 장, 그리고 진행 과정은 어떤지, 그리고 결과 카드로는 어떤지, 그리고 해결 방법으로는 어떤 카드를 뽑을지, 그리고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의 현재 상황은 어떤지, 진행 과정은 어떠한지, 그러면 네, 진행 과정은 어떠했고 결과는 어떠며 또 해결 방법으로는 어떠한지. 예, 하얀 카드를 선택하신 분의 현재 상황은 어떠하며, 예, 진행 과정은 어떠하며 또 결과는 어떨 것이며 그렇다면 해결 방법으로는 어떤 게 좋을 것인지. 예, 또 빨간 카드를 선택하신 분의 현재 상황, 진행 과정, 결과는, 예, 해결 방법으로는 어떠한지. 분홍색을 선택하신 분의 현재 상황은 어떠한지, 진행 과정은, 예, 또 결과로는 해결 방법으로는 어떠한지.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의 지금 내가 생각하는 사업은 성공할 수 있는지, 현재 상황, 진행 과정, 결과, 해결 방법은 어떤지 카드를 뽑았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예, 본인이 좋아하시는 색깔을 선택을 하셨는지요? 초록색, 예, 분홍색, 빨간색, 하얀색, 보라색, 노란색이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자신이 좋아하는 색상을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선택을 다 하셨으면 가볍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그러면 이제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의 메인 카드로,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의 예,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은 충분히 내 능력이 된다라고 합니다. 네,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의 예, 지금 노란님들은 현재 생각하고 있는 일을 예, 진행하기 위해서는 본인들의 능력이 충분히 100% 능력이 된다라고 합니다. 예, 그렇다면 예, 현재 진행 과정, 결과, 예, 해결 방법으로 어떠한 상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라님들이 현재 무슨 일인가, 예, 하시고자 하는 일이 어떤 상황인지, 현재 어떤 상황인지, 노라님들은 현재 하시고자 하는 일이 충분히, 예, 현재 상황이, 예, Four of Wands, 예, 주위 사람들이 충분히 5, 60% 정도, 예, 현재 하고자 하는 일을 인정을 해주고 계신다고 합니다. 예, 현재 하고자 하는 일을 충분히 본인의 능력이 되신다고 주위에서 인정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진행 과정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데 진행 과정에 있어서 이 노란님들이 고민 갈등을 많이 하시나 봅니다. 예, 본인들이 긍정적인 생각, 내 능력을 믿지 못하고, 예, 본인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어떤 부정적인 생각을 좀 하실 수도 있나 봐요. 예, 그 이유는 뭘까요? 예, 본인의 능력을 믿고 주위에서도 내 능력을 충분히 인정한다라는 걸 인지하셨으면 합니다. 예, 충분히 자기의 능력을 믿고 또 주위의 지인들이 내 능력을 인정을 한다라는 걸 믿었으면 좋겠는데 어떠한 진행 과정에 있어서 본인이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예, 참고로 주의하셔서 자기가 자기 능력을 인정을 하셨으면 합니다. 예, 지금 살짝 진행 과정에 있어서 자기가 본인들이 노라님들이 일에 있어서 진행 과정에 자기들이 능력을 살짝 좀 불안하거나 내가 진행하는 일이 내가 좀 미흡하거나 못하는 거 아닌가 약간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계시나 본데요. 예, 충분히 본인들의 능력이 되고 또 주위에서도 인정을 하시니까 이런 불안감이 계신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을 생각하고 계시는 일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예, 충분히 어떤 집착이라던가 걱정을 안 하셔도 능력이 완벽하게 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 결과적으로 돈이 됐던 어떤 능력이 됐던 사람이 됐던 집착을 하지 마시고 진행을 하시면 충분히 어떤 금전적인 면에서 만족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결 방법으로는 명상 카드가 나왔습니다. Four of Wands. 예, 해결 방법으로는 내 스스로 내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려서 내 마음을 다스림으로 내가 진행하는 일에 있어서 내 능력이 충분히 되고 또 내 주위에서 나를 인정하는데 내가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믿지 못하는 부정적인 생각으로 인해 내 마음이 혼란스러운가 봅니다. 그러니 해결 방법으로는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다스림으로써 그러한 모든 어떤 부정적인 요소들이 없어질 거라는 명상 카드가 나왔습니다. 예, 내 마음을 내 스스로 다스려서 차분하게 어떤 부정적인 생각들을 떨쳐버리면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들이 잘 순탄하게 될 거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예, 노라님들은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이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메인 카드를 뽑겠습니다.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이 성공할 수 있을까? 만약에 보라색 분들이 지금 무언가 일을 진행하시려고 생각하신다면 은둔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예, 아직은 무언가 일을 진행할 때는 아니고 조금 무언가 좀 더 준비를 하시고 시간을 좀 더 가지라는 은둔자 카드입니다. 아직은 무언가 시작할 때가 아니고 조금 더 시간을 가지면서 어떤 준비를 하시라는 카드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차분하게 카드를 한 장씩 뽑아 보겠습니다. 현재 어떠한 상황인지, 보라색님들의 현재 상황은 어떠한가? 정신적으로 내가 어떠한 일을 하려고 하니, 정신적으로 Ten of Wands, 정신적으로 어떠한 부담감, 정신적인 어떤 스트레스 압박감이 있다라는 카드입니다. 이거는 단지 정신적인 스트레스입니다. 그러니 조그만 본인이 극복하면 내면의 자아성찰, 생각을 좀 더 하시고 어떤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을 좀 더 꼼꼼하게 세세하게 살펴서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시간을 조금 더 두고 하시라는 카드입니다. 그렇다면 진행 과정에 있어서는 어떻게 하면은 좋을까? 진행 과정은 진행에 있어서는 혼자서 모든 거를 진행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지금 본인이 보라색 분들이 하고자 하는 일은 혼자서 하기보다는 주위 분들하고 의논을 하시던가, 주위 분들하고 어떠한 의논을 하셔서 어떠한 하시고자 하는 일을 혼자 하시기보다는 내가 아는 지인들, 친구들이던 가족이던 그 일에 있어서 같이 뭔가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분들을 찾아서 같이 의논을 해서 같이 해나가면 혼자 하는 것보다는 주위 분들과 같이 상의를 해서 같이 해나가면 더 빨리 해나갈 수 있고 더 손쉽게 해나갈 수 있다라는 진행 카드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해나갔을 때 결과 카드로는 예, 그렇게 나가면 결과로는 예, 아직은 때가 아니니까, 예, 지금은 때가 아니니 예, 너무 집착을 하지 마시고요. 예, 현재 이 일은 내가 할 때가 아니니 예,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예, 올 한 해는 예, 내면에 예, 집중을 해서 예, 좀 더 재충전을 하시고 준비를 완벽하게 하셔서 예, 올 한 해는 준비를 해서 내년쯤이나 예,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카드입니다. 그러면 해결 방법 또한 예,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카드입니다. 자발적인 희생카드, 예, 올 1년 정도는 예, 좀 더 준비를 하셔서 예, 노력을 좀 더 하고 준비를 해서 예, 내년쯤에 예, 뭔가 다시 예, 완벽하게 해나가라는 카드입니다. 예, 보라색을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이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그 질문의 카드로는 은둔자 카드, 지금은 정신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니 압박감, 부담감이 있지만 그 일은 내가 혼자 생각하기보다는 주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의논을 하고 상의를 많이 해서 예, 준비를 많이 철저하게 해서 올 1년 정도는 네, 완벽한 예, 준비를 해서 어떤 타이밍을 잘 선택을 해서 예, 많이 예, 정보라던가 예, 모든 거를 예, 참고를 하셔가지고 아마 내년쯤에 뭔가 예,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카드입니다. 예, 그럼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얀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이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예, 가볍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메인 카드로는 데빌 카드가 나왔습니다. 데빌 카드, 죽음. 지금은 이 하얀색을 선택하신 분들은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 잘 될 수 있을까? 예, 그런데 건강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죽음. 지금은 어떤 사업보다는 내 건강을 좀 더 신경을 많이 쓰라는 카드인데, 그러면 추가적인 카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나의 상황이 어떠한지, 예, 하얀님들의 현재 나의 상황은 어떠한가?
하얀님들은 심리적인 카드입니다. 예, 하얀님들은 성격이 자기는 힘들어도 남한테 얘기 못하고요. 남한테 내가 힘들다는 걸 절대 얘기 안 하고요. 남들이 힘들거나 아프거나 뭐 속상한 얘기 하면은 가서 다 들어주고 안아주고 받아주고 챙겨주고, 예, 솔선수범해서 다 나가서, 예, 남들은 다 챙겨줍니다. 남이 힘들면은 힘든 거 다 받아주고, 예, 힘들다면 다 들어주고, 예, 챙겨주고, 자신의 아픔은 가둬둔 채 타인의 아픔을 챙겨준다. 예, 그런 카드인데요. 이 카드 반대 의미는 이제부터는, 예, 이제는 남이 아닌 자기 자신을 챙겨라 라는 카드입니다. 이제부터는, 예, 남을 많이 챙겼으니 다른 사람이 아닌 내 자신을 많이 보듬고 챙기고, 예, 다듬어, 예, 다독거려 주라는 카드입니다. 예, 현재 상황, 지금은 내 건강, 내 자신을 많이 보살피라는 카드이며, 그럼 진행 과정으로는 누군가 좋은 친구, 파트너, 동반자, 예, 지인, 누군가 좋은 친구를 조만간에 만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내 자신을 돌봄으로써 조만간에 누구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결과 카드로는, 예, 금전 카드가 나왔는데요. 예, 금전이 안정적으로, 예, 금전이 이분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많으신가 봐요. 예, 하얀님들은 항상 금전은 풍족하게 쌓여 있다고 합니다. 단, 금전은 항상 풍족하게 쌓여 있는 반면에 돈이 나갈 때가 많답니다. 예, 돈이 자꾸 나갈 때가 많아서, 예, 돈은 많이 쌓여 있는데, 예, 돈이 자꾸자꾸 나갈 때가 많아서, 예, 고민이 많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출을, 예, 하되 가능한, 예, 불필요한 데는 사용하지 않도록, 예, 좀 조심하면 되고요. 하지만 꼭 써야 될 때는 써야 되겠죠. 그리고 해결 방법으로는, 예, 하얀님들은, 네, 해결 방법으로는 이게 가정의 화목 카드가 나왔습니다. Ten of Pentacle, 예, 가정의 화목 카드. 예, 하얀님들은 하얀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해결 방법으로는 내 가정이 항상 화목하고 행복해야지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 사업, 모든 게 다 잘 된다라고 합니다.
또 메인 카드로 건강 카드가 나왔으니 심리적으로 예, 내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하고 또 내 주위 모든 사람, 네, 일단 이건 내 가정 카드니까요. 가정의 화목 카드니까 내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하고 즐거우면 내가 생각하는 모든 일이 네, 다 잘 된다고 합니다. 이게 해결 방법입니다. 네, 여기까지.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간단하게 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메인 카드로 나온 거는 The World 카드, 예, 세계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다 이루었다. 예, 이제 모든 거를 다 이루었다라는 카드입니다. 하나가 됐다라는 카드. 그렇다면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이 다 완벽하게 완성이 됐다라는 카드입니다. 그렇다면 추가적인 카드로 예, 어떤 건지 예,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분홍색을 선택하신 분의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메인 카드로는 예, Temperance 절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예, 절제 카드로는 이 메인 카드는 예, 보통 때는 내가 절제를 잘 하지만 이 시기에는 예, 내가 감정의 절제가 조금 안 된다라는 카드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상황 결과 카드, 해결 방법으로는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을 선택하신 분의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 성공할 수 있을까? 메인 카드로는 감정의 절제를 조금 하시면 좋겠다라는 카드이며 현재 나의 상황은 어떤가? 예. 내가 현재 상황, 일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일달라 어떤 혼란스럽고 예, 정신없는 상황은 좀 지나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을 진행하기 있어서는 예, 현재 상황은 참 좋은 상황인 것 같고 예, 진행 과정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진행 과정, 일에 있어서 아주 순탄하게 예, 진행 과정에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일이 진행이 될 것 같고 예, 어떤 그 성과 면에서도 예, 속도가 굉장히 빨리 예, 진행이 되고 좋은데 결과적으로는 이 일에 있어서는 그치만 빨리 끝난다고 합니다. 예, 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이 어떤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빨리 선택을 해서 진행 과정에 있어서 빨리 어떤 승부, 빨리 일의 성과를 얻는다고 합니다. 예, 짧은 시간에 단기간에 어떤 성과를 빨리 얻어서 예, 개월수로 얘기하면 한 1년 6개월, 7개월 예, 정도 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예, 이런 단기간 뭐 한 1년 6개월, 7개월 정도 할 수 있는 일이면 예, 그 정도 하실 일 사업 정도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예, 길게 할 수 있는 일 같으면 약간 좀 생각을 신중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 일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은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한 15, 16개월 정도밖에 예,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결 방법으로는 이것 또한 Temperance의 절제카드, 시작하기 전에 생각을 잘 해서 예, 감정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예, 이성적으로 좀 냉철하게 판단을 잘 해서 예, 신중하게 결정을 잘 하시면 예, 좋겠다라는 카드입니다. 예, 분홍님들도 여기까지 하겠고요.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록님들을 예, 초록님들 카드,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메인 카드 The Lovers 카드가 나왔습니다. 연인 카드가 나왔습니다. 결혼하실 건가 봐요. <laughs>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이 아, 우리 결혼할까? 라는 카드가 나왔는데 예, 한번 추가적으로 보겠습니다. <coughs> 예, 이 초록님들 카드는 메인 카드로 The Lovers 카드, 예, 결혼 카드가 나왔는데 아마도 초록님들은 연인 카드니까 결혼에 대해서 예, 어떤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상황은 보니까 결혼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조금 지금 상황적으로 여러 가지 상황적인 게 현실적인 상황이 조금 난감하거나 결혼을 하기에는 조금 시기적이거나 여러 가지로 좀 상황이 안 좋지 않을까, 좀 미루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카드이며, 진행 과정에 있어서는 <coughs> 예, 죄송합니다. 예, 너무 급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되는 카드입니다. Ace of Cup, 아직은 어떤 그 감정에 있어서 초기 단계, 이제 사랑이 막 시작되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이제 좀 막 시작되는 단계이니까 어떤 결혼을 생각하기에는 좀 너무 성급하지 않을까라는, 그러니 이제 좀 더 많이 만나보시고, 사랑이 좀 더 많이 무르익어서 좀 더 서로가 많이 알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진행 과정은 아직은 사랑의 어떤 그 연인들이라면 이제 감정이 이제 시작되는 단계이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결과 카드로는 아직은 어떤 그 사랑을 하는 그런 시기보다는 지금은 금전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게 더 좋다라는 카드. 네, 지금은 두 분 다 연인 카드라면 서로가 그 사랑이 이제 감정이 시작되는 상황이니까 사랑도 좋지만 사랑도 시작을 하시면서 일에 있어서 일도 하시면서 사랑도 하시면서 돈도 버시면서 같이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해결 방법으로는 2, 3개월 정도는 어떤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현재 상태로 편안하게 유지를 하시면 사랑도 하시면서 천천히 일도 하시면서 자기 자신한테 투자도 하시면서 2, 3개월은 2, 3개월 정도는 이 상태를 편안하게 유지를 하시면서 둘이 안정적으로 더 천천히 가시면서 상황을 지켜보시고, 그러고 나서 두 분이 좋으시면 이제 그 이후에 한 3, 4개월 지나 가지고 그때도 정말 좋고 사랑하고 그러시면 한 3, 4개월 지나서 어떤 그 결혼이라던가 뭐 동거라던가 어떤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주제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살펴보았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전염병 코로나 때문에 다들 고생인데요. 다들 전염병 조심하시고요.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리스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